안녕하세요, 베이비.
안녕하세요, 베이비입니다.
오늘 네
이가 어제 이사를 갔어요.
맞아요. 그래가지고 이제 저희 네 저, 저희 이제 저희만 찍게 됐고요.
지금 이제 내비가 이제 닉네임 변경이라기보다는 그냥 이대로 진행할 거고요. 닉네임은.
네, 일단 오늘은 저희가 또 만나서 찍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우선 한가람인가? 한가람인가? 한가람은 액계를 사고
편의점, 편의점, 편의점.
어, 편의점이구나. 액계를 일단은 먹을거리를 액계도 사러 갈 거예요.
편의점 가서 오늘
네, 편의점에 왔습니다. 네, 예, 껌하고 허니버터칩하고 이렇게 초코우유를
그리고 츄파춥스 두 개를 샀습니다.
네, 넉넉하게 챙겼으니까 저 액계를 놓고 와가지고 집에 지금 집이 지금 멀리 있거든요. 그래서 어차피 액계 거의 다 떨어져가지고 이제 사러 가려고 한가람으로 가요.
<laughs> 저희 단골입니까?
갑시다. <laughs>
단골이에요. 자, 여기서 어, 시간을 절약하기 위해 멈추고 빨리 가도록 하겠습니다.
고고싱. 어, 갑자기 초록불 됐습니다.
어, 가고 있는데.
건너, 에, 아파트 때문에 보여주지 못하네. 저희 동네가 저 동
아니야, 괜찮아. 어차피 한가람, 한가람 갔는데 어차피 와서
초록불. 아, 어, 그렇네. 한가람 전 세계적으로 있는 거 아니었어? 전 세계라기보단 전국? <laughs> 어쨌든
한가람 전국에 없, 없지 않나요? 아닌가? 서울에도 있다. 있다고 애들의 소문이 있진, 있긴 하지만
<laughs> 모르겠고, 자, 한가람으로 이제 고고싱.
진짜로 가볼게요.
네.
왔어 설마?
네, 한가람으로 왔습니다.
이렇게 사고 나와야지.
응.
멈춰.
신학기 준비 때문에 네, 왔어요. 아, 이게 왠지 더 길쭉한 느낌이다? 아, 네. 이거 큰 거 있는데. 어, 길쭉한 느낌 안 들어요? 초록색을 사긴 살 건데. 아! 아, 나 찍고 있어! 어, 모르겠다. 그냥 사러 갑시다. 이거. 살게요. 어, 진짜. 어! 욕한 줄.
놀라셨지요?
<laughs>
이거 이거 이것도 샀어요. 이거는 네. 두 개, 아니 한 개에 백 원. 그래서 이백 원 샀어요.
저 오백 원?
저는
이거 통이 더 길어졌지 않아?
아닌데? 아,
아니야, 더 길어졌어. 이게 가로가 짧아지고.
몰라 몰라.
아, 더워.
저는 저는 먹을 것만 샀어요.
<laughs>
비는 먹을 것만 사고 얘는
액계하고 먹을 거 살 거 샀어요. 총 저는 천 원이 들었고, 비는 천오백 원에다가 이천사백 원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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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천구백 원.
모르겠다? 이천구백 원이야?
자, 그러면 이제
아, 아니, 아니지. 삼천 원 들었어. 삼천 원 들었어요.
아,
제가 삼천백 원을 들고 왔네요.
아하.
네, 이제 집으로 가, 가요?
그냥 집으로 가야겠죠? Let's go!
네, 여러분.
오.
여기는요, 음, 촬영지가 아니고요.
내 집이에요.
어, 내 집입니다. 내 집이에요. 비집이 아니라.
내 집입니다.
여기서 저희가 준비물을 갖고 올 거예요. 그 뭐지? 틴트, 틴트 갖고 와가지고 모래에다 뿌리면 되게 뭐지? 점, 점토 같아요, 뭔가.
재밌어요.
그래가지고 틴트, 내 집에 틴트가 있어가지고 들렸어요. 엄청 재밌어요. 뿌리고 놀면. 꿀잼. 아, 그 아까 애벌레 그 젤리 오다가 먹었어요. 완전 맛있어요.
재밌다.
네, 진짜로 이번에는 아니 놀이터로 가볼게요. 놀이터에다가 틴트 뿌리고 놀면은 재밌어요. 네, 그 모래 모래에다 뿌리는 영상으로 차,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고!